안녕하세요. 주마식법입니다. 아, 오늘도 매매 잘 하셨나요? 오늘도 장이 오전장에는 활발하게 움직였는데 오후장에 또 꼬리들도 달고 다 하락들 했죠. 어, 어느 종목들은 뭐 하한가도 가고, 어쨌든 오늘 그 보유 종목하고 매매한 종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현대바이오. 현대바이오 오늘 이 여기 여기선 바로 이탈하자마자 바로 매도 처리하고 익절했습니다. 이 보시다시피 어제 이 신고가 여기를 돌파해 줬어야 되는데 돌파를 못하고 꼬리 달고 쭉 내려서 이 종가에서라도 처리를 했어야 되는데 한번 더 여기 반등받고 이렇게 상승할 거로 기대하고 보유했는데 역시나 하락을 했죠. 이렇게 급, 급하게 올라가면 급하게 떨어진다 그랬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하락을 했으니까 여기가 반등 자리인데 여기서 반등을 해주면은 이게 좀 외봉으로 가고 쌍봉 만들로 올라가겠는데, 만약에 보통은 이 올라온 자리 상승 시작한 자리까지 보통은 내려와요. 이런 급, 급하게 올라간 종목들은. 그러니까 여기 아니면 여기서 반등은 분명히 줄 거예요. 그러니까 요런 데서 진입 한번 해보셔도 되고, 여기가 잘 지지되는지 확인하고 진입 한번 들어가 보셔도 되고, 우선은 이게 경고 딱지가 붙었기 때문에 여기 딱지가 뜰 때까지는 뭐 내려와도 횡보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횡보를 하고 나서 진입, 진입을 해야지, 또 그게 또 진입한다고 해서 바로 상승하는 것도 아니고 또 이렇게 삥 이렇게 지그재그 왔다 갔다 하면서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잘 지지되는 거 확인하시고 진입하세요. 그냥 무조건 들어가지 마시고. 그리고 엔지엠바이오도 지금 여기를 이탈했죠. 여기를 이탈하면은 바로 익절하든가 손절해야 되는데 익절해버렸습니다. 저도 여기 이탈하자마자 거기다가 지금 최초 시가를 지금 깼죠. 상장 첫날 시가를 깼기 때문에 요거는 시가 회복할 때까지 쳐다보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내려왔고, 이것도 지금 올라갔다가 조정을 이렇게 주고 이렇게 이제 좀 반등을 줄 거예요. 반등이 얼마나 줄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시가 회복할 때까지는 절대 이, 이 종목은 쳐다보시면 안 돼요.
그리고 고바이오랩, 고바이오랩이 좀 아쉬운데, 고바이오랩이 요 위에 신고가에 있어갖고 오늘 장 좋았으면 여기 올라갔을 텐데 시도를 몇 번 왔다 갔다 엄청 흔들던데, 그래서 저는 여기 깨자마자 조금 깨고 좀 내려가자마자 매도를 처리했습니다. 이것도 보시면은 뭐 일봉 오분봉에서 보시면은 그냥 계속 흘러내리죠. 이렇게 흘러내리는 거는 그냥 빨리 처리해야 됩니다. 이 핑크선 하고 여기서도 못했으면은 이 초록색 근처에서라도 빨리 시도를 해야 됩니다. 계속 흘러내리잖아요. 이게 어떤 반등을 좀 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오늘 그냥 흘러내리기만 했어요. 이런 종목은 빨리 끊어야 됩니다. 이렇게 막 흘러내리는 거는 어떤 이런 식으로 반등을 좀 주면은 지켜보기라도 하는데 그냥 계속 흘러내려요. 모든 선들 다 그냥 치고 내려가고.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빨리 손절을 하든가 끊어야 됩니다. 괜히 들고 있다가는 큰 손실을 봐요. 물론 여기 지금 여기 저점 여기나 여기 여기 삼만 칠천삼백오십 원 있는데 지지되고 반등을 줄 수 있지만은 그거는 이제 그때 가봐야 되는 거고, 일단은 연말도 다가오고 또 연휴도 끼고 해서 일단 털었습니다. 그리고 원래 연휴가 끼고 연말 다가오고 그러면은 수급이 약해요. 수급이 약해서 이게 돈이 많이 안 들어옵니다. 몇몇 종목만 수급이 확 쏠리지 수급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이런 연말이나 분위기 이런데 저기 종목을 진입하시고 그러시면 안 돼요. 안 되시고 가능한 한 관망하고 센 종목, 센 종목, 오늘 센 종목 엘지 관련주들이 세잖아요. 그런 센 종목에만 수급이 말린, 물린 거면 들어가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 명신산업, 이것도 뭐 조금 예견된 건데, 이렇게 보통 이제 고점이 다가오면은 이렇게 꼬리를 거기 고점에서 꼬리를 이렇게 달고 양봉을 딱 만들고 그 다음에 음봉으로 빼요. 이런 패턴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어제 그래서 다 처리하고 여기 안 깼는데도 처리한 겁니다. 여기 처리하고 아직은 그렇게 뭐 실망할 정도 아니고 저기 하는데, 일단 요 사만 삼천팔백오십 원을 오늘 지켜줬죠. 여기만 잘 지켜주고 옆으로 횡보만 해줘도 괜찮아요. 아직 이게 지금 흐름이 깨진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오일선 이렇게 올라가면서 오일선 지켜주면서 이쪽으로 오일선 타면서 조금 조금씩 올라가든가 옆으로 횡보하든가 요 선을 안 깨지 말든가 하고, 이 오만 이천 원이 중요해요. 오만 이천 원이 신고가 그 올라가는 쪽이라서 여기를 돌파하고 여기서 안착을 해야만이 한 번 더 상승을 하는데, 지금은 조정을 줘야 될 것 같아 갖고 급하게 올라가면 또 급하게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 오일선 깨지면 무조건 도망 나와야 된다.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은 무조건 도망 나오고 어디 부분에 와서 지지될 때 쌍봉 만들러 상승하면 그때 다시 진입하도록 하든가 하면 됩니다. 그때 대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전부 다 털고 새로 새 종목 들어갔죠. 오늘 엘지가 굉장히 셌어요. 뉴스에도 나왔지만은 그 합작회사 설립한다고 마그마라는 회사하고 설립한다고 그런 뉴스가 나왔는데, 여기 전고점 돌파하길래 빨간 선 돌파하고 전고점 돌파하길래 진입했습니다. 진입하고 여기에 따르는 관련 회사 있잖아요. 여기 신성델타, 신성델타 요, 여기는 LG전자 부품 납품하는 업체예요. 항상 LG전자 쫓아다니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것도 신고가 돌파하고 전고점 돌파하고 했기 때문에 이것도 쫓아 들어갔습니다. 상타했습니다. 이거는 이것도 빨간 선 돌파했죠. 빨간 선 돌파하면 조금 안심이 되는 거예요, 종목들은. 하나기술, 하나기술은 역사적 신고가 위로 돌파하고 시세를 크게 냈는데, 이거는 이전에 들어가지 않고 종가에 들어간 겁니다. 종가에 종가에 지금 요, 여기를 신고가를 안 깨기 때문에 여기 내려왔다가 이렇게 갈 수가 있어 갖고 여기만 안 깨면은, 그렇지만은 좀 수급들이 약, 약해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보수적으로 봐야 돼요. 아니, 오늘 거래는 매매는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어, 초보자님들이 그 신규 상장주 있잖아요. 신규 상장주 정보 어떻게 보냐고 하는데, 신규 상장주 정보 보는 거 어떻게 보냐면, 여기 네이버에다가 신규 상장 대장이라 이렇게 치시면은 이렇게 치시면은 쭉 내리시 보면은 여기 있어요. 공모주 일정, 여기 더블유 더블유 점 삼팔 점 씨오 점 케이알 여기를 클릭하시면은 이 사이트가 나와요. 이 사이트에서 보시면 돼요. 여기 신규 상장이라고 돼 있죠. 신규 상장 대 오늘 저기 상장된 거 지놈 앤컴퍼니하고 석경 에이티죠. 석경 에이티 오늘 진입하려고 그랬는데 진입할 못할 정도로 그냥 쑥 올라가갖고 점상으로 가갖고 오늘 매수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지놈 앤컴퍼니로 단타를 좀 치고 나왔고, 보시면 이렇게 다 나와요. 이 회사가 뭐하는 회사고 언제 상장하고 확정 공모가 얼마고 이런 내용이 쭉 나와요. 그리고 회사가 무슨 회사인지 사업 현황 이런 것도 다 나와 있습니다. 다른 사이트도 있는데 이 사이트가 아주 보기 편해요. 뭐, 뭐 이 사이트 보기 싫으면 다른 사이트 뭐 한번 찾아서 정보 찾아보셔도 되고, 이 사이트가 괜찮으니까 이 사이트에서 정보를 보시면 돼요. 아셨죠? 그럼 뭐 어려운 거 없죠? 그냥 거기 네이버에서 신규 상장 예정이라고 검색을 하셔서 쭉 내리시면은 어디 갔어? 이렇게 삼팔 점 씨오 점 케이알 요, 여기가 나타나요. 요거 하면은 요 사이트가 나오니까 요게 관련되고, 그리고 다른 거는 뭐 여러 개만 볼 거 없고 여기만 주로 보시면 돼요. 여기 뭐 청약 일정 뭐 다 나와 있어요. 다 나와 있으니까 여기 보시고 자기가 관심 있는 종목 한번 살펴보고 뭐 하는 회사인가 이런 거 살펴보시고 신규 종목에 관해서 딱 어디 메모해 놓으시고 상장하는 날 또 관심 종목에다가 등록해 놓고, 그리고 어떻게 움직이나 보시고 진입할 수 있으면 진입하시고 매매해 보시면 돼요. 오늘 굉장히 힘들었는데 만약에 오전장에 수익이 나셨으면 오전장에만 주로 매매하셔갖고 만약에 오전장에 수익을 얻으셨으면 거기 초보자님들은 그 수익만으로 오후장에 그것만 갖고 하세요. 원전은 하지 마시고 그걸로 오후장에 공부 차원에서 여러가지 뉴스 검증하면서 매매해 보세요. 그러면 차트 보는 그런 안목도 생기고, 또 어떤 종목은 자기가 한번 진입해 봤는데 하락을 하면은 왜 이 종목은 하락을 했을까 한번 그런 것도 느껴보시고, 또 그랬을 때 손절을 어디서 해야 되나, 손절 그런 거 실전 연습도 그 수익 났으면 그 수익 조금 갖고 연습을 해보세요. 오후장에는 뭐 해도 수익 나기 힘들어요. 초보자님들은. 이 고수 단타들도 오후장에는 수익 내기 힘듭니다. 그러니까 오전장에만 주로 하시고 오전장에 수익이 나셨으면 오후장에는 그냥 연수 삼아 어? 그 연습하시고 실전으로 한번 연습해보고, 특히 그 손절 타이밍 이런 거 잡아보는 거 한번 연습해보세요. 그러시면서 대응하시다 보면은 이게 시, 실력이 늘어요. 이 차트도 보는 눈도 생기고. 그리고 하여튼 이번 그리고 어, 그 뉴스 보는 것도 있잖아요. 뉴스 보는 것도 공칠공공 이거를 치면 뉴스창이 나타나죠. 뉴스창도 제가 이 전체 뉴스 다 보실 필요가 없다 했잖아요. 막 광고도 많고, 여기 검색에다가 특징주 요거만 치시면은 그날 특징주에 관련된 거 쭉 나와요. 이 특징주 보면은 전부 다 여기 엘지 나오죠. 엘지 정제품 주가 상승에 이렇게 쭉 나와갖고, 예? 굉장히 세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오전부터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이런 뉴스 나오면은 얼른 차트 켜보고, LG전자가 아, 좀 수급이 막 돈이 막 들어오는 거는 막 거래량 늘고 그러면은 분할로 한번 진입해 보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제 뉴스에 관련돼서 또 종목을 선택을 하실 거면은 이렇게 뉴스 활용을 하는데 여러 개 볼 거 없어요. 뭐 잡다한 게 너무 많이 나니까. 그러니까 특징주만 하나 쳐갖고 여기 있는 내용만 주로 쫙 보시면 돼요. 그렇게 하더라도 이 종목에 관련된 거 뉴스를 확인할 수 있어요. 물론 가짜 뉴스도 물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잘 살펴보고, 어쨌든 수급이나 돈이 많이 들어오는 종목, 거래가 빵빵하게 터지는 거, 그런 종목에 들어가야 손실도 적어요. 어정쩡한 거 들어가면은 그냥 꼬리 달고 내려오면 그냥 손, 손실 봅니다. 아셨죠? 그 이런 거 말고도 정보 얻는 게 많아요. 뭐 텔레그램에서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정보가 있는데, 요 뉴스 창하고 그 다음에 아까 알려드린 그 신규 상장주 그런 정보 얻는 거는 요로 두 종, 두 개 갖고만 해도 충분히 정보 얻습니다. 막 여기저기 뭐 이 사이트 가서 저거 보고 이 사이트 보고 그럴 필요도 없어요. 아침마다 막 뉴스 볼 필요도 없어요. 요 정도만 봐도 충분하게 파악되니까. 아셨죠? 그러면은 오늘 고생들 많으셨고, 영상 보시는 분 항상 수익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